코쿤 트레일러의 텐트라반입니다. 겉에 모양이 지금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합니다. 예, 행사에 계신 분들도 관심 있게 보세요. 예. 지하주차장 진입 가능하고
명함이 되죠, 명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겉에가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텐트라반 이름 재밌네. 텐트를 카라반과 텐트라반 뭐 이런 건가? 안녕하세요. 요거 좀 간단히 제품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저희가 이제 코쿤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텐트 트레일러로 지금 한 2,000대 이상 판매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예, 같은 거 텐트라반 이제 저희가 런칭을 해갖고 이제 제가 이제 담당이 돼갖고 이제 시작을 한 건데요.
코쿤하고 같은 회사예요?
요거 같은 거는 모토가 뭐냐면 일단은 저 텐트 트레일러 한 3년 쓰신 분들이 이제 슬슬 불편함을 느끼세요.
네.
가장 큰 불편함이 뭐냐면 이제 비가 왔을 때, 바람이 많이 불었을 때 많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 더 튼튼하고 더 편안하게 다니고 싶다.
맞죠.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편하게 좀 쉬고 싶다라는 그런 개념으로서 지금 이런 300급짜리 카라반을 가지고 높이가 2m 8이에요.
맞죠, 맞죠.
지하 주차장이 충분히 들어가시고, 그리고 또 45도 이렇게 우리 주차장 되잖아요.
2m 반.
그리고 한 350급만 돼도 이게 다 세요.
네네네.
그리고 저런 카라반들 보시면 400급에서도 하부가 다 지금 아작이 나 있거든요. 그거를 다 개선해서 스웨이가 강하고 운행도 편하고 부담 없이 시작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팝업이 하면은 제 기준이고 제가 키가 195인데 이렇게 보시면 2800까지 올라가세요.
와우. 선생님이 들어가셔도 되면은 다 되는 거네요.
그럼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올라가서도 뭐 여유 있게 이렇게 있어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와. 와우. 2m 40 정도 되나봐요.
2m 80이요, 바닥에.
80.
네. 바닥에서 2m 80.
아니, 여기서, 예.
바닥에서 2m 80에서. 그래서 뭐 제가 해도 하고, 가장 큰 거는 카라반, 아니, 안에 들어오시면 카라반의 단점이 이제 답답하잖아요. 우리는 텐트 감성도 느끼면서 이제 캠퍼들이 이게 저희가 같이 이제 제작을 한 거거든요.
그렇죠.
설계들을 다 한 게 기획을 하고, 보시면 이렇게 안에서 확장감 사방팔방이 열려 있어서 뭐 내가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누워서 그냥 편하게 있어도 제가 제 기준으로 누워서 여기도 이제 테이블이 있고요.
어우.
그래서 이렇게도 잘 수 있고 뭐 이렇게도 잘 수 있고 또 여기서도 잘 수 있고 그냥 하시고, 또 보시면 테이블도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내가 이렇게 뭐 입식을 하시면 입식도 할 수 있고, 좌식으로 하시면은 저 밖에 한번 테이블 여기 앞에 있는데 요거 한번 좀 보세요.
네네.
애들 있는 집은
여러분, 이분이 195입니다. 키가 참고로.
<laughs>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테이블이 이렇게 마감해서
네, 195예요, 195.
평상으로.
아.
제가 참고로 몸무게도 120kg거든요.
와우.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아이들 땡글땡글땡글 굴러서 놀 수도 있게끔.
생각보다 덜 나가시네요. 195에. 아, 이거 완전 완벽한 평상이 되는구나.
예, 저기서 여기까지 공간이 한 4m 60 정도 되세요.
4m 60.
예, 예. 그래서 여기 어른들, 제 기준은 두 명이면 힘들지만 어른들도 두 명이 편하게 2m거든요. 그래서 어른들도
아니, 일반인 같은 경우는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만든 거예요.
아.
그래서 뭐 가장 큰 거는 뭐 필요한 거 냉장고,
있어요. 냉장고 있어요. 못 봤어요.
DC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죄송합니다. 양문형으로 있어요. 아, 양문형이 아니라 투도어.
예, 양문형으로 105리터짜리로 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전자레인지, TV, 에어컨까지 여기 이제 다 되고요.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러시면
오. 아, 저 이렇게 떠드니.
다 되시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카라반 오시면 수납을 못 하세요. 저희 코쿤 트레일러 회원님들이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지금 오늘 제작돼 갖고 지금 여기도 수납 이렇게 다 돼서 그 짐도 얘를 빼버리면 높은 짐도 뭐 우리 로타리 난로나 이런 거 갖고 다니시거든요.
네네. 네.
쿨러 같은 거 다 여기다가 수납을 편하게 움직이지 않게 할 수 있게끔 이제 멀티로 만든 거에 진짜 딱 필요한 것만 만들고.
야. 겉에 사이즈는 일반 주차장에 주차 가능한가요?
아, 충분하시죠.
폭이 얼마죠?
폭이 저기 앞에서 끝까지가 한 5.8m 정도?
앞뒤로는 5.8m, 옆으로는 2m.
5.8m. 옆으로는 2m. 2m 10 정도 되죠. 예, 딱 저희 그 코쿤 트레일러 T7이라고 했어요.
주차장 되네요. 높이.
그 모델보다 더 작고요.
이건 무게가
공차는 600km. 예, 예.
600kg. 면허 필요 없고 금액은 1350이요.
예, 면허 필요 없고요. 금액은 1350 공차 기준. 예, 그래서 이제 가장 이렇게 나온 이유가 뭐냐면 <laughs> 그렇게 나오니까 평상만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와. 혁신적인데? 네.
저희 항상 보면 카라반 사실 때 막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맞아요.
그게 뭐냐면 나는 이 캠핑 스타일에 맞추기 싫은데 나는 내 스타일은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편하게 이렇게 만드는 게 입식하실 분은 입식하시고 좌식하실 분은 좌식하시고 요걸 넣어서 다다미로 사용하실 분은 다다미로 사용하시고 그러면서 내가 다이 좋으신 분은 다이 다 하실 수 있게끔 편하게 뭐 무시동 히터 매립도 여기 하고 에어컨도 여기다 달고 그냥 본인이 하시고 싶은 마음대로 내가 진짜 이 하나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예요.
네네네.
등도 뭐 원하시는 거 다 달고.
뭔가 커스터마이징이 될 수 있게 기본으로 다 제공을 해주셨구나.
예, 예.
거기서
예, 그래서 캠퍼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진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캠핑을 정형화시키지 만들라고 하지 말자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텐트 감성까지 해서.
이거 회사가 어딨나요?
이거 코쿤 트레일러 차캐드. 예, 예, 거기서 이번에 이제 만든 제품이에요.
코쿤 트레일러.
그러면서 이제 텐트라반은 이제 제가 총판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네, 아우, 멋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약간 캠퍼들이 2년 동안 제작을 했기 때문에 코쿤 회원들이 한 2,000대 이상 팔린 회원님들끼리 초창기 멤버들이 같이 모여서 이걸 기획을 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텐트 트레일러의 장점인 비, 그리고 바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폴딩을 해야 되는 또 하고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풀타프를 덮어서 전체를 덮고 다니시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우리 개방감도 좋고 이런 걸 한번 만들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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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래서 기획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아, 이건 개방감이 아니라 이거는 뚜껑만이지 그냥 열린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렇게 밥을 술을 먹다가도 이제 내가 누워서 잘게 이러고 이렇게 자면 되거든요.
네네네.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면 되고 뭐 또 비 올 때도 또 소리 맞으면서 운치도 있고 이렇게 별도 볼 수 있고 사방팔방으로 환기가 되기 때문에.
네. 예. 햇기창도 있고, 원하면은, 정말 원하면은 저기다가 이제 예.
예. 뭐 태양열도 할 수 있고요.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맥스팬도 할 수 있고 지금 다 할 수 있어요.
맥스팬, 이거는 맥스팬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전혀 필요 없어요.
예.
그 돈 들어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추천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죠.
예.
저는 솔직히 태양열도 추천 안 하거든요. 지금 그럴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휴, 요새는 뭐 인산철 휴대용이 잘 나와서.
예, 지금 보시면 저 850 100A짜리로 지금 잠깐 이거 지금 저희가 어제 제작하고 이거 전체 다 돌리고 있는데 냉장고까지 다 돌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것도 DCTV, DC 냉장고. 생각도 참 나오고 뭐 나머지 옵션들은 뭐 관성 브레이크 이런 거 일단 1050 관성 브레이크 기본 적용이고요. 면 텐트 기본 적용으로.
네. 기본 적용으로.
예. 그러니까 뭐 와서 상담해 보시면 일단 가장 큰 거는 지금 출고가 이게 저희 그 회원들하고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회원님들의 그런 네, 선주문이 많거든요.
네. 네. 선주문?
그래서 출고가 11월 달이에요.
아.
그거 말고는 뭐 다 괜찮거든요. 지금 엄청 지금 인기가 많아서 이렇게 한번 그래서 진짜 새롭게 만들어 본 거예요.
아. 네.
다 똑같은 제품만 있잖아요.
저도 무거워서 조심했는데, 아니, 120kg가 다니시면 괜찮아. <laughs>
<laughs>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김플 님이신 거죠?
예, 김플님, 예, 김플. 제가 이제 코쿤트레에서 김플이라고 좀 제일 이름 유명하니까요.
그쵸, 유명할 것 같아요.
김플 찾으시면 됩니다. <laughs> 예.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잘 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긴 어디요?
여기는 코쿤 트레일러 텐트라반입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열성적으로 잘해주셔가지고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열정이 느껴지시는 저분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딴 분 말고. 네. 코쿤 트레일러의 텐트라반입니다. 겉에 모양이 지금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행사에 계신 분들도 관심 있게 보세요. 예.
명함.
지하 주차장 진입 가능하고
명함이 되나 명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겉에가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